아, 여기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다 있네. 최고네.
미쳤다. 여기 참 이쁘다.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
와우. 와. 진짜 이 섬이네. 와!
더 올려, 더 가봐. 올려.
아니, 저 너무 재밌어요, 지금.
그렇게 재밌어? 그러니까 손도 빠르고 잘하고.
웃다, 나 여기 다 했다잉.
나 근데 정말 눈이 맵네. 응. 우렁으로 파스타를 해주면 좋아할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러는 건데?
내가 진짜 one day two day야, 오빠랑?
아니, 여기가.
어?
왔다, 왔다, 왔다.
오셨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오랜만에 만나는 커플입니다. 손민수, 임라라 커플.
아, 민수라라.
어제 1년이 된 거야.
나 궁금하다.
여기야.
자기 근데 편집하는 모습 좀 섹시했어.
몇 시야?
지금?
너 아까 오늘 몇 시야?
지금 임라라 섹시. 아니지, 너는 영원한 행복.
멘트 하나하나가 아주.
그래서 올해는 제가 뭐라도 하려고요. 어? 왜냐면 맨날 남편이 그래도 결혼하고 첫 기념일이니까 그래도 뭔가 선물을 하고 싶어가지고.
자기야. 우와! 1주년 축하해. <laughs> 아빠 된다고 안 운다면서 나보다 더 우네.
나는 진짜 라라가 행복했으면 좋겠어.